자, 어디라고? 217.
네.
자, 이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방정식, 네, 이제 연립방정식의 첫 번째는 아니고, 이제 또 어떤 게 있냐면, 앞에 연립방정식, 연립 2차 방정식, 그 다음에 대칭이식으로 이루어진 거 쭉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방정식에 또 뭐가 있냐면, 공통근이라는 게 있다고. 공통근이라는 거는, 공통인 근이다 그 말이요. 우리 문제로 설명해 줄게. 73번 문제. X의 제곱 플러스 2mx 플러스 m 이런 2차 방정식의 근도 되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m 빼기 1의 x 빼기 1은 0 얘의 근도 되고, 즉 공통근이란 말은 이거의 근도 되고 그 다음에 얘의 근도 되는 공통된 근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 공통근은 푸는 방법을 알아야 돼. 어떻게 푸냐? 이 공통근을 알파라고 둔다. 공통근이 알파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이런 거잖아. X의 제곱 빼기 3x 플러스 2는 0. 이거 풀면 1, 1, 2, 1 마마니까 1하고 2야. X의 제곱 빼기 5x 플러스 4는 0. 1, 1, 4, 1 마마 하니까 x는 1하고 x는 얼마다? 4요. 그러면 얘의 근도 되고 얘의 근도 되는 게 이런 1이라는 근이라고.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공통근은 1이요. 근데 내가 쟤는 문자 때문에 풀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공통근이 알파요. 그러면 얘의 근도 되고 얘의 근도 된다고. 즉 그 알파를 여기다 넣어도 성립하고 여기다 넣어도 성립한다고. 그래서 공통근은 항상 알파라고 둔 다음에 여기다 그 알파를 대입을 해. 알파 제곱 2m 알파 플러스 m은 0. 그 다음에 여기다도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m 빼기 1의 알파 빼기 1은 0. 이렇게. 그러면 이 알파라는 식은 위의 식도 만족하고 밑에 식도 만족하는데, 이제 이 식하고 이 식을 동시에 만족하니까 이 두 개의 식을 연립을 해야 되는데, 항상 이 2차항하고 그 다음에 1차항하고 상수항이 있는데 소거하기 쉬운 놈을 소거하는 거야. 없애기 쉬운 놈. 여기서 만약에 뭐 문자가 똑같아서 얘를 없애도 뭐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는 굳이 2차를 안 없애고 놔둬버리면 차수가 높아서 2차 방정식을 풀기가 더 힘들잖아. 1차 방정식보다. 그래서 2차항을 소거하는 거야. 무조건 얘를 없애는 게 아니라 이거 식이 뭐냐에 따라서 없애기 쉬운 놈을 없앤다고. 그래서 얘를 없애는 게 쉽다고. 이렇게 딱 없애.
그럼 얘에서 얘 빼니까 계수 2m에서 얘를 빼니까 마 m 플러스 1의 알파인 거고, 그 다음에 m 빼기 빼기 1이니까 m 플러스 1은 0 이거네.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 뭐냐? M 플러스 1의 알파고 m 플러스 1이잖아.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네. M 플러스 1 알파 플러스 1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0 또는 이거는 0이 되니까 이거는 0이거나 또는 이거는 0, 즉 m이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알파가 마이너스 1이거나 이거네. 요한아, 수업을 잘 들어야지 제대로. 어? 헛생각하지 말고. 자, 그럼 첫 번째 m이 1이야. 마이너스 1이야. M이 마이너스 1. M이 마이너스 1이면 여기 식 써봐. X제곱 빼기 2x 빼기 1은 0 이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봐. X제곱 빼기 2x 빼기 1은 0 이거네. 두 식이 어찌다? 똑같다. 두 식이 똑같으면 근도 몇 개? 두 개 다가 똑같아야지. 두 식이 아예 똑같으니까 m이 마이너스 1일 때는 이 식하고 이 식하고 아예 똑같아. 그러면 2차 방정식을 풀면 얘는 근이 몇 개요? 두 개잖아. 얘 근도 두 개잖아. 근데 두 방정식이 똑같으니까 근도 두 개가 똑같겠지. 그럼 공통근도 몇 개가 돼야 돼? 두 개가 돼야지. 근데 문제에서 몇 개다 공통근이? 오직 하나의 공통근 밑줄. 오직 하나의 공통근 그랬으니까 얘가 하나의 공통근만 가져야 된다. 그러면 m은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된다고. 그래서 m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다음 두 번째, 그 공통근이 마이너스 1이면 되더라. 그 공통근이 마이너스 1이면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1 마이너스 2m 플러스 m은 0 해서 넘어가니까 m이 얼마다? 1이다. 그럼 이제 이게 답인데 굳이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볼게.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 이거고, m 1 넣으면 x제곱 빼기 1은 0 이거고, 그럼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중근이 나오는 거고, 얘는 합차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니까 x는 마이너스 1이거나 x는 1이거나 이렇게. 그래서 두 개 공통된 숫자는 뭐? 마이너스 1 하나밖에 없네. 그래서 뭐다? 공통근은 마이너스 1이고 그때 m의 값은 1이다. 그 두 개를 어쩌라? 각각 구하라 그랬네. 그래서 m은 마이너스 1, 그다음에 공통근은 얼마? M은 1, 공통근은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하면 되네. 그래서 공통근 문제는 일단은 풀이법, 일단 일반적인 풀이법은 그 공통근을 알파라고 두고 여기다 대입하고 여기다 대입하면 이 식도 만족하고 이 식도 만족하는 연립 2차 방정식이 생기는데 소거하기 쉬운 걸 소거하는 거야. 보통은 2차 해야지 이렇게 1차식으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문자에 따라서 뭐 1차식을 없앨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상수항을 없앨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문제에 따라 다른데 대부분은 2차항을 없앨 거다. 그 다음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 막 3차가 나오기도 해. 나중에 좀 심한 문제는. 예. 일단 일반적인 해법은 저렇게 알파라고 소서 대입한 다음에 소거하기 쉬운 걸 소거한다 라고 기억하면 되고, 다음 219쪽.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부정방정식. 자, 부정방정식은 뭐냐면 그 교재에 이제 다 소개가 돼 있어. 부정방정식은 뭐냐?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풀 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y는 5다. 그러면 얘는 풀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을 만들기 전에 이런 문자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만들었어. 이 방정식은 풀 수 있다 없다?
있다.
어떻게?
한 개씩 구해서.
한 개씩 구해서 1이면 2, 2이면 2분의 3, 3이면 1, 4면 2분의 1. 정수란 말이 없네. 그러면 여기 뭐 2분의 7도 넣어야 되고 0.8도 넣어야 되고 0.91도 넣어야 되고 0.3 땡도 넣어야 되고 어째?
못 구해요.
우리가 이거를 만족시키는 순서쌍 x, y는 무수히 많잖아. 해가 무수히 많다고. 이렇게 해가 무수히 많은 거를 어려운 말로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부정이라고 그래요. 부정. 그래서 뭐요? 해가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부정방정식이다. 그래. 그럼 해가 왜 많아졌냐? 미지수의 개수보다 식이 적어서, 식보다 미지수의 개수가 많은 거 거기 나와 있잖아. 방정식의 개수, 식의 개수보다 미지수가 많으면 해가 무수히 많다고. 그래서 이런 걸 뭐라 그런다? 부정방정식이다 라고 한다. 그럼 부정방정식은 원래는 못 풀어. 풀 수가 없어. 근데 조건이 있으면 풀 수 있다고. 조건. 그 조건이 대부분 정수 조건이거나 실수 조건이면 풀 수 있는 거야. 자, 얘 같은 경우는 정수는 못 풀어. 너무 많아. 그래서 정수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자연수도 들어있어. 그래서 자연수 조건일 때는 풀 수 있네. XY가 자연수래. 그러면 1일 때 2고 3일 때 1이면 되네. 이 두 개밖에 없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푸는 거, 이거를 부정방정식을 이제 푸는 거다라고 하고, 부정방정식은 일단은 원래는 풀 수가 없다고. 못 푸는데 무슨 조건이 있으면 정수 조건이라든가 실수 조건이 있으면 부정방정식을 이제 풀 수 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이거는 간략하게 이제 설명해 본 거고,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우리 74번. xy 빼기 2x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0. 이거에 만족시키는 정수 xy 밑줄. 정수 xy 밑줄. 자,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을 푸는 방법이야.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어떻게 푸냐? 삐리리 곱하기 삐리리는 숫자꼴로 변형하는 거. 그 왼쪽에 나와 있네. 삐리리 곱하기 삐리리는 정수꼴로 변형한다. 나와 있지? 삐리리 곱하기 삐리리는 정수꼴로 변형한다. 삐리리 곱하기 삐리리는 숫자꼴로 변형하는데 어떻게 하냐? 그 하는 방법. 자, x로 묶어내. 그럼 남은 게 y 빼기 2잖아. 그러면 뒤에 y가 있어서 플러스 여기다가 y 빼기 2를 그냥 써버리는 거야. 왜냐면 이거 둘이로 묶어낼 거거든. 뭐 곱하기 뭐로 표현할 거니까. 자, 여기서 x로 묶어내. Y 빼기 2 남았어. 여기 y가 있어서 플러스 여기가 뭐 3y면 여기다 3 쓰고 여기다 이제 y 빼기 2를 바로 쓰는 거야. 여기 1이니까 아무것도 안 쓴 거야. 그래서 x로 묶어내서 y 빼기 2. 그럼 뒤에다가 y 빼기 2를 그대로 썼어. 그럼 원래는 y까지는 맞잖아. 그러니까 더하기 2를 해주면 원래 여기까지 똑같지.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숫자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곱의 형태로 쓸 수 있는 y 빼기 2로 묶어내면 이거네. 그러면 마 3이었으니까 넘어가면 얼마? 3이 돼. 자, 그러면 이 숫자하고 이 숫자하고 곱해서 3이 되는 경우는 1, 3, 3, 1, 마 1, 마 3, 마 3, 마 1. 총 4가지밖에 없네. 자, 그렇다면 이때 x는 x 플러스 1이 1이면 되잖아. 그럼 넘어가서 1을 다 빼주면 되네. 1을 다 빼. 0이고 2고 마 2고 마 4고. 이때는 2를 더하면 되네. 여기다 2를 더해. Y 빼기 2가 3이면 되니까 넘어가서 2를 더해. 5고 3이고 마 1이고 1이고 이렇게. 이게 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 정수잖아. 그래서 몇 쌍이 나온다? 네 쌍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것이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다음 81번. 여기다가 자, 81번. 81번이 아니라 뭐 81이라는 숫자. 아, 저기 개념 81번. 우리 세표 유형 75번. 자, 방정식 9x의 제곱 플러스 2y 제곱 마이너스 6xy 플러스 4y 플러스 4는 0. 이거냐? 자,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xy 밑줄. 실수 xy 밑줄. 자, 이거는 뭐냐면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어떻게 하냐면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은 0꼴로 변형하는 거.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0꼴로 변형을 하는 거야. 정수 조건은 이제 외워야 이거를 외우는 거야. B1 곱하기 B1은 숫자꼴로 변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꼴로 변형하는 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6xy가 있고 9x제곱이 있으니까 y제곱이 있으면 완전제곱식, 또 나머지 4y 플러스 4는 y제곱이 있으면 완전제곱식. 즉 9x제곱 빼기 6xy 플러스 y제곱 완전제곱식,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4는 0도 완전제곱식. 그러니까 요거 완전제곱식이고 요거 완전제곱식이네. 3x 빼기 y의 제곱이고 y 빼기 2, y 플러스 2의 제곱이고 이렇게. 그럼 왜 이걸로 만들었냐면 실수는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거든. 그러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수, 0보다 크거나 같은 수 둘이 더해서 0이 나오려면 얘가 0이고 얘가 0인 경우밖에 없다고. A도 0이고 B도 0이어야 돼. 그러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어야지 둘이 더하면 0이 나온다고. 그래서 3x는 y여야 되고 y는 마이너스 2여야 되네. 마이너스 2니까 x는 얼마다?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냐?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2, y는 2. 둘이 어쩌라? 더해라. 이렇게. 이 식을 보고 이 꼴로 변형할 수 있겠어? 방금처럼 y제곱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얘 완전 제곱식, 얘 완전 제곱식 이렇게 만들 수 있겠어? 못 만들겠어? 밑에 우리 75-2번 10x의 제곱 마이너스 12xy 플러스 5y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y 플러스 13은 0. 이거는 이거는 저렇게 a제곱 플러스 b제곱꼴로 변형할 수 있다 없다? 뭐 4x 가지고 완전정식 만들려면 x제곱 하나 있고 여기가 9x제곱이고 이게 2xy니까 2하고 6, 2y제곱, y제곱 하나 남고 여기 4, 9 되네. 뭔 소리? 어? 얘 가지고 2 없애고 2xy 가운데 항이니까 3, 3, 2, 6, 그 다음에 2배 하니까 10이 된 거고 3의 제곱하면 9x제곱 필요하고 4y제곱 필요하고 x제곱 y제곱 하나 남았는데 그거 가지고 x제곱 빼기 4xy 플러스 절반의 제곱이니까 4하고 절반이니까 9, 4, 9 더하기 13 딱 맞네. 뭔 소리냐고. 이 꼴로 변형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첫 번째 방법이고 얘는 두 번째 방법이 있어요. 옆에 다 써있네. 222쪽에. 어떻게 하냐? XY가 실수니까 실근 조건을 이용하는 거야. 실근 조건 이용해. 얘를 이제 한 문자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실근 조건을 이용해서 풀면 된다고. 뭔 말이냐? 요걸로 해볼게. 이거를 방금처럼 2제곱꼴로 바꿀 수도 있다고 사실. 너네가 이제 연습하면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어려워. 당연히 어렵지. 그러면 얘를 어떻게 생각하냐? x라는 문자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10x제곱 플러스 1차 요거 1차 x 요거 1차 그거를 이제 x로 묶어낼 거니까 마이너스 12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의 x 이렇게 생각하고 남은 거 숫자 x가 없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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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플러스 5y 제곱 빼기 6y 플러스 13은 0 이렇게 나와. 됐냐? 그럼 얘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요. 근데 그 x는 실수라 그랬으니까 실근을 가져야 돼. x는 실근을 가져야 돼. 요 x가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실근을 가질 조건이 판별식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잖아. 그래서 판별식을 쓰는 거야. 짝수 판별식 쓰면 되겠네. 이게 짝수니까. 2로 나눈 거 b-의 제곱 마이로 묶어서 뭐 해도 돼. b-의 제곱 마이너스 ac 10에 5y 제곱 빼기 6y 플러스 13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고.
정리. 36y 제곱 6, 4, 24y 4 빼기 50y 제곱 마마 플러스 60y 마이너스 132 0보다 크거나 같다. 2차 2차 마이너스 14y 제곱 플러스 84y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6 이거네. 그럼 거짓말처럼 마 14, 마 14, 마 14의 배수라서 마 14로 약분이 되네. Y제곱 빼기
4y.
4y요? 4, 4, 16, 56인데 6y제.
6.
6, 4, 24, 84. 얘는 얼마?
9.
플러스 9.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지. 음수로 나눴으니까. 그럼 이렇게 한 문자에 관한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뭐 y 빼기 3의 제곱이 0보다 적거나 같다. 제곱했으니까 0보다 적을 수는 없고 같은 경우밖에 없어. Y는 얼마다? 3이다. Y가 3이니까 다시 여기다가 3을 넣어. 그러면 x값 구하면 되지. X도 아마 완전 제곱식이 돼서 하나만 나올 거야. 그래서 x하고 y를 구했네. 이렇게 위에 있는 원래 최초에 있던 이것도 내가 얘를 y제곱 y제곱으로 쪼개서 이렇게 만들기가 힘들다. 그러면 방금처럼 x에 관해서 정리를 하고 거기 다른 풀이라고 돼 있잖아. 223쪽에 좌변을 x에 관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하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풀면 y가 마이너스 2가 나오고 그 마이너스를 다시 넣어서 다시 풀어보면 x값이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나온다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러 가지 방정식, 제일 처음에 이제 고차 방정식부터 시작해서 뭐 1차 방정식도 있었고, 뭐 고차 방정식, 그 다음에 뭐 절대값 기호도 포함되고, 쭉 해왔던 거. 그 다음에 뭐 연립 1차 방정식도 있고, 뭐 연립 2차 방정식도 있고, 공통분도 있고, 뭐 부정 방정식도 있고, 여기 단원에서 아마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 그래서 아마 학교에서 보통은 한 이 정도까지가 중간고사 범위가 될 거라고. 1학기 때 고등상을 다 하니까 이게 많이 나오면 이 정도가 중간고사 범위 되니까 이제 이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이 많으니까 부지런히 연습해야 되고, 그 다음에.